사이코의 여주인공 마리오는 돈다발을 가지고 도망갑니다. 범죄를 저질러 서스펜스를 만들지만 정작 관객이 궁금해하는 주요 떡밥은 돈다발의 행방이 아니라 죽은 마리오의 행방과 노먼 베이츠의 정체입니다.
They know I can't even move.
Where's the rabbit's foot? I'm gonna count to ten. One, two, three.
영화 첫 장면부터 닥달하는 걸 보니 토끼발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지만 정작 관객은 탐 크루즈가 아내를 구할 수 있을지,
Please. Don't do this. Just let her go. Let me get you home.
제자 구출에 성공할지를 더 궁금해하며 영화를 봅니다.
Observer, I've got the prize. Evac in three.
돈다발과 토끼발은 아무것도 아닌 거죠. 이것이 바로 맥거핀입니다. 맥거핀은 중요한 요소인 것처럼 소재를 보여주고 관객들에게 긴장감을 유발하여 영화를 끌어오다가 알고 보니 별로 중요하지 않은 무언가를 말합니다. 돈다발이 없었다면 여주인공이 회사 사장, 경찰, 노먼 베이츠를 만났을 때 무슨 일이 생길 것 같은 불안감과
No, I haven't the faintest idea. As I said, I last saw your sister when she left this office on Friday. Wait a minute. I did see her sometime later, driving.
여주인공의 얼굴과 그녀를 추적하는 사람들의 대화를 결합시킨 이 장면에서의 긴박감은 없었겠죠.
Heaven's sake. Girl worked for you for ten years. You trust her. Track her, never you doubt.
돈다발이란 작은 소재 하나가 영화 전반부의 서스펜스를 책임졌습니다.
Hot creeper, she sat there while I dumped it out. Hardly even looked at it. Planning and, and even flirting with
맥거핀은 영화상의 인물들은 걱정하지만 관객들은 별 신경 쓰지 않는 것이라고도 정의합니다. 오해는 토끼발, 마리오는 돈다발이 없어질까 불안해하지만 관객은 그 불안을 별로 신경 쓰지 않죠. 그렇다면 이 두 영화는 맥거핀일까요?
야, 근데 넌 눈이 왜 또 그래?
최민식은 복통에 시달립니다. 중간중간 배를 움켜쥐고 약 사러 약국도 자주 가는데요. 혹시 죽는 것인가 하는 작은 의문도 듭니다.
소화제는 됐고요. 영양제 좋은 거 하나 주세요.
어머니 갖다 드리려고요?
예.
이처럼 복통은 알게 모르게 정리되어 맥거핀으로 오해할 수도 있는 부분이죠. 하지만 저는 이것을 맥거핀이라기보다는 미디어가 낳은 하나의 습관 정도로 생각합니다. 현실에서의 죽음은 그리 쉽게 일어나지 않지만 영화나 드라마에서의 죽음은 너무나도 쉽게 일어나죠.
이런 이야기를 많이 접한 지금의 관객은 조금의 행동만 나와도 극적인 결말이 자연스레 떠오릅니다.
전에 그 지어주신 소화제 있죠? 그거 좀 더 주세요.
중요한 건 영화는 복통을 심각하게 다루고 있지는 않습니다.
지난번에 사가신 거 다 드셨어요?
예. 맨날 라면 같은 것만 먹고 그러니까 속이 금방 안 낫네요.
나이가 들어서 느끼는 작은 통증 정도로 표현하죠.
밥을 해 드세요, 차라리. 안 그럼 그 약도 없어요. 속이 많이 상하신 것 같거든요.
굉장히 작은 행동이며 영화 속 인물인 현우가 복통을
병원에 먼저 한번 가보세요.
아니요, 저 병원 같은 데보다도 그냥 약, 약 먹고 낫고 그랬어요.
토끼발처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점,
그냥 저기 소화제 좋은 거 하나 주세요.
사이코의 돈다발처럼 긴장감을 끌어내지는 못한다는 점에서 맥거핀이라고
이틀분 드릴게요.
얼마죠?
말하기엔 다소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이천오백 원입니다.
그에 반해 이 영화는 추리수사극의 형태로 시작합니다.
이건 인민군 편지 아닙니까?
천안에 사는 오숙자라는 여자가 받은 건데 아군 군사우편으로 받았어.
아니, 인민군이 어떻게 아군 군사편으로?
전선에 내통자가 있다는 거지.
내통자가 누구이며 그 부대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더구나 그 편지 아고중대에서 나왔어.
아고중대라면 얼마 전
있을까요? 고지전은 세련되게 맥거핀을 사용했습니다. 내통의 전말로 영화를 시작한 만큼 다른 영화라면 이 떡밥이 영화 말미에 밝혀지겠죠. 하지만 고지전은 영화 삼분의 일에서 수혁의 입을 통해 허무할 정도로 매우 친절하게 설명해 버립니다.
야, 이 고지의 주인이 몇 번이나 바뀌었을 것 같냐?
내통자가 영화의 주요 떡밥이 아니라는 듯 그 내막은 단순한 해프닝이었죠.
아무도 모를 거야.
그렇다면 왜 이런 방법으로 연출했을까요?
나도 한 삼십 번까지는 셌는데.
South took over Cahill three days ago.
Yesterday, Aerokill was taken by the North.
시시각각 주인이 바뀌는 고지전에서 있을 법한 해프닝을 통해 전쟁의 지루함과 고단함을 전달합니다. 휴전 협상을 시작한 지 일 년 반이 지났는데도 죄 없는 병사들만 죽어나가며 의미 없는 전투만 해온 군인들의 지친 정서를 강조해줍니다.
이번 전투에서 죽은 애들이 꽤 되는데. 전우야, 잘 가라. 잘 가라!
전우야.
잘 가라!
같은 전우에게만 잘 가라고 했던 남한군이 북한군에게 잘 가라고 합니다.
잘 가라!
땅에 묻은 박스를 통해 서로를 몰래 챙겨주며 전쟁의 아픔을 같이 공유했던 처지와 막상 다가오면 총을 겨눠야 하는 상황을 비교합니다. 이러한 대비는 최후의 전투 전 남한군과 북한군이 서로 살고 싶다는 마음으로 같은 노래를 함께 부르지만 안개가 걷히자마자 전쟁을 시작하는 장면에서 정점을 찍습니다.